예, 안녕하십니까. 반대매매 관련해서 SG증권 관련 급락을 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 연예인들과도 관련이 있고 피해자라고도 주장하는 이 사태에 대해서 종목들이 지금 꽤 있습니다. 하림지주, 선광, 다우데이타, 다올투자증권, 세방, 서울가스, 삼천리, 대성홀딩스 이렇게 지금 있는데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게 어떻다 저렇다가 아니라 지금 하한가하고 지금 급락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 종목들 중에서 과대 낙폭에 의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이 회사와 재무제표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주가가 다시 정상으로 되돌아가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정말 그 정도까지 돌아오는지 좀 확인을 해보면서 주식에 대한 위험성과 그리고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좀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 반대매매가 있고 세력과 공매도의 타겟이 되었다, 반대매매가 쏟아지면서 작살이 났다 이렇게 하는 건데요. 아시겠지만 공통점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원래 많지 않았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대주주 지분이 높고 신용비율이 높아가지고 담보금이 적어도 되게 큰 신용을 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림지주 같은 경우에는 3배 가까이 올랐고요. 선광 같은 경우에는 8배 가까이 올랐고 10배 가까이 올랐고요. 다우데이타 이것도 5배 정도 올랐고, 다올투자증권도 단기간에 급등을 했죠. 이것도 급등을 했고, 세방, 서울가스, 삼천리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대성홀딩스까지요. 이렇게 있는데 하림지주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은 어쨌건 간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잡을 수 있냐라고 보면 결국에는 회사 적정가치 대비 너무 급등을 했을 경우 이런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게 이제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될 수도 있고, 그 타겟이 되면서 반대매매가 나오면서 과도한 신용투자가 이런 화를 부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지금 오늘까지 하한가를 보면은 대성홀딩스라든지 삼천리라든지 서울가스 이런 것들 보면은 일단 거래량이 너무나도 안 나온 종목들이어서 이게 하한가를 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어떤 위치까지 와 있는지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근데 웃긴 건 뭐냐면요, 이 종목들의 재무건전성 자체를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탄탄해요. 탄탄하고 재무비율이나 부채비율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이런 종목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괜찮은 기업들입니다. 근데 이게 타겟이 돼버리면서 개인 투자자들로 하여금 이 재무제표를 공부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냐 이런 생각이 들지만은 어쨌건 지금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세방 보겠습니다. 세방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450억이죠. 450억인데 이게 지금 종가를 좀 봐야겠지만은 450억인데 인제 지금 10배 가까이 내려왔어요. 그죠? 운수창고업인데 영업이익률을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적죠. 상당히 적습니다. 이거를 10배 받는 건 그렇고 한 뭐 5배, 10배 이하는 10배 이하 정도 받는 것이 정상적인 것인데 그렇게 되면은 적정 시가총액을 좀 보면은 정말 많이 받아봐야 이 상태에서만 좀 비교를 해보면은 이게 뭐 성장성이 있는 종목은 아니니까 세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정말 많이 받아봐야 뭐 4천억 정도, 요 정도로 좀 봅니다. 근데 지금 그 이하로 좀 떨어졌어요. 그 이하로. 그렇죠? 떨어졌습니다. 요 시점은 괜찮냐를 봤을 때 이제는 좀 나쁘지 않은 그런 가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핫달한 사람들은 좀 5% 수익이 났지만은 일단 지금 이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요게 지금 일단 제 생각에는 15,000원이라는 가격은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점 하한가를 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반대매매 한 번 나오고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끌어내릴 텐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뭐 지금 15,000원부터 좀 12,000원까지 좀 범주가 크겠지만 그 정도 가격까지 폭락을 했을 때 가격적인 위치를 봤을 때는 사실상 나쁘지 않은, 하지만 영업이익률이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굳이 매수를 할 필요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것도 보겠습니다. 서울가스입니다. 서울가스 보시면은 영업이익 적자 전환됐죠. 사실 뭐 그런 것도 그렇지만은 얘도 뭐 영업이익률이 잘 나왔을 때 보면은 부채비율 정상이고요. 그러니까 다 부채비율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이게 영업이익이 안 나오죠. 이것도 뭐 10배를 주면은 정말 많이 주는 거지만은 이 가치 자체가 저는 코로나 이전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지금 점한가스 여기에요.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있습니다. 오늘 종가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간다. 그러니까 즉 내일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하한가 정도는 좀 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내일만 10만원 정도거든요. 11만원? 11만원 정도인데 이 정도 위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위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모든 종목들이 금요일장 기준으로 어느 정도 낙폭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서울가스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 자체가 너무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뭐 서울가스나 세방이나 똑같은 그런 축에 속한다 좀 말씀드리고 싶고, 삼천리 보겠습니다. 삼천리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도 급등을 했지만은 단순히 재무제표로만 단순하게 좀 보면은 영업이익 자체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900억입니다. 900억이고 뭐 시가총액 한 9천억 정도인데 전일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나마 조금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 삼천리인데요. 영업이익률 보시면은 그래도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근데 뭐 안 좋은 건 마찬가지지만 저는 지금 현재 이 시점에 해당되는 요 구간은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점화를 맞았지만은 그게 나쁘진 않다고 봐요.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히 반등이 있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뭐 한 번 더 맞겠죠. 저는 한 번 더 맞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그 다음, 왜냐면 거래가 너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10만원 정도가 왔을 때 또는 뭐 12만원, 10만원 정도 왔을 때는 충분히 다시 여기까지 급반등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너무 많이 올랐지만은 어쨌건 그래도 한번 튀는 반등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제가 사라는 말씀이 아니라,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적정 주가에 대한 가치에 대한 파악을 할 필요가 있고, 사실은 거꾸로 얘기하자면은 주가가 이 정도 올랐을 때 사실 뭔가 불안함을 느끼고 리스크를 감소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물론 대박도 좋지만요. 물론 여기서 다 벌고 나간 사람도 좋지만 결국에는 이런 꼴이 당합니다. 이런 꼴을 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성홀딩스입니다. 대성홀딩스도 오늘 점 하한가 갔는데요. 대성홀딩스 보시면은 뭐 부채 비율이 가장 많습니다. 이제 요거는 추가적인 더 추가 폭락이 분명히 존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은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 나고 있지만은 뭐 양호하지 않은 상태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일단 48선이고 뭐고 다 무너진 상태죠. 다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거들떠보지 않는다 라는 개념을 가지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림지주입니다. 하림지주는 그나마 오늘 대량 거래 나오면서 받아줬어요. 그리고 귀신같이 여기 480선을 지지하면서 마무리를 됐습니다. 이 가격의 위치를 보게 되면은 과거 상당 기간, 긴 기간 동안의 횡보 구간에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것들을 받아내냐 안 받아내냐의 차이인데, 이건 기업 분석을 보시게 되면은 대주주 지분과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봤을 때 보시면 나쁘지 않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주가가 이제 많이 오르고 했지만은 어쨌건 추가 매수를 싸게 하려고 할 것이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나마 좀 높게 좀 볼 수 있던 것이 하림지주 괜찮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여기 위치에서 추가적인 폭락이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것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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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까지 생각을 하셔가지고 전저점도 충분히 갈 수 있지만 그래도 간다면은 매수를 해볼 만한 종목 중에 하나가 또 하림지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세방입니다. 서울가스 했고, 다올투자증권 하겠습니다. 이건 뭐 잠깐 반등이잖아요. 요거는 제가 그때 쉽게 끝날 것 같아요. 추가적인 폭락보다는 보시면은 추가적인 폭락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요거는 단기적인 급등이 있었어요. 다른 종목들보다는. 지금 보면은 삼천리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장기간에 지금 이거 해먹은 건데, 다올 같은 경우는 잠깐 해먹었기 때문에 요거는 또 금방 마무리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다우데이타 보시게 되면은 이것도 오늘 지금 대량 거래 나오면서 마감을 했는데 괜찮은 종목이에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나쁘지 않은 종목이에요. 다우데이터를 뭐라고 하겠어요, 사실. 이거 뭐라고 하는 회사가 있겠습니까? 괜찮은 건전한 정상적인 회사인데 이걸 두들겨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요. 어차피 유보율도 없고 하지만은, 그런데 이거를 이제 영업이익 관점에서 좀 접근해서 보면은 실질적으로 지금 가격은 나쁘지 않습니다. 솔직히 나쁘지 않은 가격이에요. 나쁘지 않은 가격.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장기 횡보 후에 급등을 했는데 이렇게만 보시면은 쭉 급등을 했지만 대량 거래가 났던 시점이 여기거든요. 요 구간을 봤을 때 이미 여기 뚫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서 대량 거래 나왔던 구간이 요 구간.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온 지점이기 때문에 사실 나쁘지 않은 또 위치다. 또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시고요. 좀 계속 설명드렸지만 선광 같은 경우에도 좋은 기업이죠. 좋은 기업인데 지금 이게 두들겨 맞았어요. 이것도 보겠습니다. 선광 보면은 영업이익이 이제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었고 매출 좀 증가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거를 좀 살펴봤을 때는 한 2, 3천억 정도 되는 건데 사실 이건 좀 비쌉니다. 개인적으로 비싸 보여요. 그래서 이것도 추가적인 폭락이 예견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최근에 2차전지나 에코프로나 급등을 하고 공무에도 숏커버링과 급등 대박을 노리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을 하거나 이상적인 현상이 있으면 반드시 거기에 대한 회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런 사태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회귀를 하는데 그 회귀되는 그 기점이 그래도 내가 정상적인 기업을 투자하게 된다면은 분명히 기회는 있고 새로운 관점에서 보면은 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가지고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주가의 흐름을 좀 참고하시면은 내가 적정 주가를 판단하는 데 있어가지고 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은 핫달을 위한 영상이 아니라 조금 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에 대한 가치를 다시 재고하고 조금 더 대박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내가 안전자산을 가지고 투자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하시면 좋겠다라는 마인드에서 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점 여러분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건 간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는 기존에 물리셨던 분들에 대한 어떤 비아냥과 그런 것들이 아니라 좀 더 냉정하게 바라보는 그런 관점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더 힘내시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좀 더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